이거 한차익 자, 공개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주식재판소 윤 총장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그 애주가님들이 아주 좋아하실 수 있는 종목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 예, 우리 그 하이트진로. 예. 이 하이트진로는 1924년에 설립된 주류 제조 판매 기업으로 경기도 이천시 및 강원도 홍천군 등지에 공장을 보유하고 있고요. 예, 2011년 하이트 맥주하고 합병해서 사명을 하이트진로로 변경을 한 바 있습니다. 예, 주요 브랜드로는 하이트 맥주, 테라, 참이슬, 소주 등을 보유하고 있고, 연결 대상 종속 법인으로 하이트진로 음료 등 국내사 8개, 해외사 7개를 보유하고 있는 아주 알토란 같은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을 일단 가장 최근에 분석 보고서를 올려주신 NH증권의 조미진 애널리스트, 아주 미인이세요. 예, 분석도 그만큼 잘하시고요. 예, 목표가를 5만 원을 이미 기 보고서를 냈었던 보고서였는데 다시 리뷰해서 투자 의견 buy 및 목표 주가 5만 원을 유지한다. 뭐 이런 보고서를 다시 올려주셨습니다. 코로나19 완화 시 실적 회복 기대가 큰 업종 중 하나다. 주류업계가 전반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영향을 받고 있으나 전체 시장 대비 선방하고 있는 점이 긍정적이고요. 월별로 매출 감소폭이 축소되고 있으며, 그리고 3월 이후에는 전년 대비 판매 증가세로 전환될 전망이고, 1분기 감익에 대한 우려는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고 선반영되었다는 얘기죠. 여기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에서요. 여기 이렇게 하락한 부분, 예, 선반영됐다는 거예요. 예, 선반영되었고요. 현재 시점에서는 주류 회복 속도가 더 중요하다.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시점에서는 가정용 매출 성장이 업소용까지 전파되며 영업 레버리지 확대를 향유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향후 매출 회복과 이에 따른 수익성 개선을 감안했을 때 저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을 한다라고 며칠 전에 보고서를 이렇게 다시 한번 냈어요. 예. 그래서 지난 4분기를 최저점으로 분기별 회복세가 전망된다. 분기별로 점진적 회복세, 지난 4분기에는 연결 기준 매출액 5,166억, 그리고 마이너스 7.5%에 해당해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 239억 원, 예, 이거는 마이너스 27%. 그래서 저런 하락이 나온 거고 조정을 충분히 받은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예, 한편 음식료 업종 내 이슈가 되고 있는 곡물 가격 상승 영향은 제한적이고, 주요 원재료는 맥아, <laughs> 우리 순수한 말로는 엿질금이라고 합니다. 예, 엿질금. 예, 시골 말로 제가 그렇게 <laughs> 듣고 자랐어요. 예. 전년 대비 이 메가를 전년 대비 낮은 단가로 계약 체결을 했고, 코로나19 완화에 따른 마케팅 비용 집행 우려가 있으나 원재료비 하락과 가동률 및 점유율 상승에 따라 매출 원가율이 개선되며 전체 영업 레버리지 확대 효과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고서를 다시 한번 냈는데요. 예, 요거는 이제 애널리스트 분의 그 의견이고, 제가 좀 차트와 함께 수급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실적도 좀 잠깐 들여다보고요. 자, 요거 실적 한번 연결 재무제표 요약 재무 비율을 한번 확인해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다른 것보다도요, 이 부분을 좀 봐주세요. 어떤 부분이냐? 영업이익 부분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약간 진하게 표시되어 있죠? 예. 요게 2019년 3월부터 2020년 9월까지 여기 나와 있는 건데요. 이때는 마이너스였었어요. 마이너스. 예, 없었어요. 제로. 그리고 마이너스였고, 이렇게 영업이익이 진행이 되다가 여기서 마이너스예요. 여기서 처음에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106억, 492억, 327억, 561억, 541억, 644억. 요때가 2000년 3월, 요때부터 이제 코로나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2020년 6월에 제대로 코로나에 얻어맞은 구간이다. 이렇게 본다라면 2020년 9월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렇게 강화시키기 전까지는 상당히 좋았다. 매출액이. 그랬다가 2020년 12월에 마지막 4, 4분기에 239억 원으로 팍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는 뭐 9시까지 영업 제한이었었고요. 지금 10시까지 완화가 됐고, 이제 앞으로 또 정상적인 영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진다라면은 당연히 만들어질 것이고요. 이 영업이익은 계속 증진해 나갈 것이고, 또한 여름으로 갈수록 또 성수기로 들어가잖아요. 예, 맥주하고 소주 많이 드시죠. 예. 그래서 이 종목은 매출액 또는 영업이익이 점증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해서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저는 또 이 부분을 또 높이 평가를 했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빼고요. 예. 자, 제가 지난번에 그 나스닥이 추세가 무너질 때 우리 시장도 2900까지 밀렸었잖아요. 예, 그때 너무 막 힘들어서, 야, 시장이 왜 이래? <laughs> 예, 테스 형. <laughs> 예, 세상이 왜 이래가 아니라 이 시장이 왜 이래? 예, 라고 생각하면서 뭔가 돌파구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시장과 맞짱 떠서 이길 수 있는 종목, 이 종목을 찾아보자 하고 제가 3000 종목을 주중에, 그것도 주말도 아니고 월말도 아니고 연말도 아니고 주중에 제가 3000 종목을 다 뒤져봤습니다. 다 돌려보고 났더니 전체 종목 중에서 가장 수급이 좋은 종목이 이 하이트진로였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계속 추적을 하다가 제가 추천을 드렸죠, 이거를. 그리고 지금까지도 역시나 계속 수급이 아주 양호한 수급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런 수급 어디서 보기 힘들죠. 연기금이 이렇게 계속, 연기금이 지금 어떤 연기금입니까? 지금 빨리 이 비중을 줄여줘야 되는 바쁜 그런 상황인데 자기가 최대 주주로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막 팔아제키는데 하이트진로를 왜 살까? 뻐꾸기 우는 사연은 어디에 있을까? 찾아보다가 연기금만이 아니라 투신도 이렇고요. 뭐 방향성에 크게 영향을 주진 않지만 은행도 이렇게 사고 있고, 그리고 보험 쪽이 그래도 조금은 장기적 자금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시장 매매를 하고 있는 이 금융투자 역시도 지속적으로 매수 물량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팔아대는 주체가 개인이고 외인들도 뭐 중립 정도로 지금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이 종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선택을 했을까요? 아니죠. 예, 결정적으로는 또 제 동문절기 차트에서 아주 강파동으로 갈 수 있는 그림이 보여서 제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제 차트를 잠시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모든 시세 출발 자리는 어디다? 예, 우상향의 240선이다. 예. 이게 역배열이 되면 이게 파랗게 바뀌어요. 제 차트는요. 예, 이게 파란색으로 됩니다. 예, 그때는 가급적이면 접근하지 말아야죠. 예. 자, 이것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와줬으면 제일 좋은 그림이었는데, 예, 깨졌어요. 그래서 역배열로 지금 내려왔죠. 예. 역배열이라는 건 여기에, 예, 요거 보이시죠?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검정선 3개가, 여기 검정선 3개가 있죠? 1, 2, 3. 얘가 이 빨간 선 밑으로 내려온 것을 제가 역배열이라고 그러고요. 여기서 올라가죠. 여기서 검정선 3개가 빨간 선 위로 올라갔잖아요. 돌파해냈죠? 요게 바로 매수 타점이다, 여기가. 근데 이때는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추천도 하지 않고요. 잘 보지 않고 있다가 어디서 추천을 했느냐? 예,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예, 여기에서 정배열을 일단 만들어 놨고요. 예, 그리고 거래 만족, 매수 거래 만족이 나오는 첫 자리에서 제가 추천을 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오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은 이런 그림이 나오면 정배열 상태에서 큰 자리를 돌파해내고 다시 조정을 받고, 이 조정도 아주 작은 조정이에요. 예, 아주 그냥 겁이 많은 투자자도 이런 조정은 충분히 받아낼 수가 있죠. 예, 그러고 나서 다시 정배열이 점점 이격이 커지는 그런 아주 더 확실한 정배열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 보시면 거래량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점증적 거래 증가에 의한 거래 매수 거래 만족. 요거는 이제 매도 거래, 매수 거래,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가격 차트 말고 요거 거래량 영역의 거래봉들이 저하고는 아마 색깔이 틀릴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면은 매수 거래가 이기는 건지 매도 거래가 이기는 건지, 이 종목을 매수 거래가 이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승할 수밖에 없죠. 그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분석을 하기 위해서 저는 좀 색깔을 달리해서 보고 있다. 이걸 다시 한번 힌트를 드리고요. 예, 정확한 디테일한 내용은 우리 톡방에 오셔서 단체 카톡방에 오시면 여기 전화 한번 하시고요. 예, 잘 모르시면 오셔서 저하고 같이 소통하시면 이런 급등을 잉태한 종목들 아주 줄을 서 있습니다. 줄을. 예. 얼른 오셔서 공유하시고 이 어려운 시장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하이트진로 여름 성수기를 맞아서 영업이익이 급증해라!